안녕하십니까, 컴배울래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편안하시죠? 오늘은 어떤 걸 해볼 거냐면 포토샵의 자동화 기능, 굉장히 강력하고 편리한 기능입니다. 저도 가끔 써먹는데, 이 하나의 이미지를 이렇게 보정한다거나 사이즈를 키운다거나 어떤 이런 형태의 단순한 작업을 한 장 할 때는 별 문제가 없어요. 몇 장 하는 정도까지는. 근데 이게 막 10장, 20장, 30장, 50장 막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제 이거를 이제 같은 사이즈로 다 통일시킨다거나 아니면은 작은 이미지를 얘를 좀 이렇게 사이즈 키워 가지고 예를 들자면 오늘 해볼 건데 가로 세로가 같은 정사각형의 이미지를 이거를 와이드로 16:9 비율로 수정해서 저장하는 요런 경우는 자동화로 한다면은 굉장히 편하겠죠. 일을 시켜놓고 나는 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오면 되니까. 자, 요런 부분을 오늘 다뤄볼 거예요. 자, 시작하기 전에 우리 여기 포토샵을 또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여기 혹시 오셨으면은 여기 카페, 네이버 카페가 있으니까 상단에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자, 여기 이제 여기 벌써 작품을 올리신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같이 한번 특히 질문사항 같은 거 이런 거 또 이렇게 이미지를 첨부해서 설명하고 그러면은 훨씬 더 제가 이런 식으로 하면 제가 이해를 쉽게 해서 답변도 더 정확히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채널에 있는 재생 목록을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놨어요. 재생 목록을 찾으라고 하니까 못 찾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뭐 AI 기능에 대해서 좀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AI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재생 목록이 이렇게 재생이 됩니다. 여기 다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는 게 훨씬 유익하실 거예요. 제가 만드는 영상들이 여기 500인치 TV에 이렇게 업로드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잘 가서 한번 보세요. 재밌는 AI로 만드는 영상도 올라가고, 제가 3D로 이렇게 제작해서 만드는 가상현실 컨텐츠들도 올라가고, 또 이렇게 시뮬레이션, 3D 시뮬레이션으로 해가지고 만드는 영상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미리 준비를 했어요. 자, 요 이미지는 제가 AI로 생성한 것들이에요. 굉장히 좀 예쁘죠, 그죠? 요거를 요 해상도 보면은 1024에 1024예요. 마우스 이렇게 올려보면 해상도가 나오죠. 1024에 1024. 자, 얘는 1920, 1080. 예, 훨씬 사이즈가 커졌고 넓어졌죠, 그죠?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사각형인데 이 바깥쪽으로 위로도 좀, 위아래도 커졌지만 옆으로도 많이 커졌어요, 그죠? 이게 비율로 봤을 때 없는 부분을 이렇게 채워준 겁니다. 요건 포토샵에서 한 거예요. 이 없는 부분을 자동으로 채워주는 그 부분인데, 사이즈로 보면은 화면이 작아가지고 비율로밖에 못 보여드리겠네. 자, 이거는 이렇게 좁아요, 그죠? 근데 양쪽으로 이렇게 넓게 확장시켜 준 거죠. 이런 작업을 이제 포토샵에서 쉽게 가능한데, 이걸 한 장 두 장 하는 거는 금방 할 수 있지만 여러 장 하기에는 굉장히 힘들다. 힘들다기보다는 귀찮은 일이죠, 그죠? 시간이 많이 들고. 어쨌든 이건 또 작업을 다 하나하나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완전히 100% 자동화. 우리가 그 녹음할 때 빨간 버튼을 눌러서 촬영을 하죠. 녹화를 하죠. 녹음. 그 녹음처럼 그 버튼을만 눌러 놓으면 얘가 처음부터 내가 작업한 거를 뚜루루루 녹화를 하고 있다가 다음 작업할 때 그거를 그대로 적용시키는 거예요. 재밌는 기능입니다. 이거 저는 지금 한 15년 써본 것 같은데, 그게 언제부터 나왔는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오래됐어요. 저 실무에 써먹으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해봅니다. 자, 그럼 바로 진행할게요. 자, 이렇게 모아놓은 방이 있어요. 이게 굉장히 많아요, 그죠? 여기서 하나를 엽니다. 자, 이렇게 열면 정사각형이에요. 그래서 옆으로 위아래로도 좀 확장을 하고 옆으로도 이렇게 넓게 와이드하게 확장을 할 겁니다. 이건 뭘로 쓰려고 그러는 거냐면, 저는 이제 이걸 가지고 비디오를 만들려고 그래요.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만들어서도 비디오를 만들지만 저는 이제 그것보다는 좀 넓은 화면을 가지고 만드는 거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소스를 만들기 위해서 이 작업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해상도가 1024, 1024 맞죠? 얘를 좀 키울 거예요. 여기서 그냥 강제로 키워버리면은 찌그러들겠죠, 그죠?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다면은 찐따가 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걸 가지고 좀 키워보려고 그래요. 자동화, 그대로 기록을 하는 거예요. 기록. 자, 여기 보시면은 창에 액션이라고 있습니다. 액션. 제가 지금 이제 예전에 만들었던 거는 이제 없앴는데, 이게 최근에 한 게 요거예요, 요거.
네, 1080p 해상도로 업스케일링하고 빈 공간을 확장하고 했던 요 작업인데, 요 작업을 똑같이 한번 새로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더하기를 눌러서 이 작업, 이 액션 작업, 액션 2 작업, 요 작업을 그대로 또 똑같은 거 해도 되지만 저는 아예 폴더 자체를 새로 만들게요. 자, 이렇게 완전 영역이 달라지는 겁니다. 요게 폴더 모양을 하고 있죠. 자, 요걸 눌러서 저는 이거를 강의 1080p로 할게요. 더 키우면은 깨지기 때문에 그냥 여기 그 1080p 정도까지만 키우는 걸로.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폴더가 하나 생성됐고, 이 폴더에다가 새로운 액션을 하나 집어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딱 집어넣으면 액션 3라고 이렇게 했는데, 액션에다 이름을 넣어도 돼요. 액션 이름도 여기도 1080p로 upscale 하고, 네, 이렇게 기록을 딱 누르는 순간 여기 빨간 버튼이 눌러지고 바로 작업이, 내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게 얘가 포토샵이 다 기록을 합니다. 만드는 순간, 새 액션을 만드는 순간, 자, 기록 딱 누르면 보세요. 여기 빨간 게 지금 켜져 있죠, 그죠? 마지막에 이제 내가 종료를 누르면 돼요. 다 작업이 끝난 다음에 지금 upscaling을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자, 이걸로 저는 이 상태에서 그냥 여기 크롭 툴로 자르기 툴이죠. 이걸로 여기 비율은 16대 9, 16대 9 비율로, 요 비율인데 실제로 16대 9 이대로 쓰게 되면은 여기 1024 내 안에서의 16대 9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위아래로 잘려버리고 여기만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미지가 오히려 비율은 맞지만 작아지는 거잖아요. 그죠? 내가 필요로 한 부분 이게 쓸 수가 없어요. 잘라져 삭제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확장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그냥 그대로 1024 비율로 여기까지 쓸 수 있게 이거를 이렇게 키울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키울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16대 비율로 확장이 된 거예요. 여기까지는 그대로 똑같이 쓰는데 옆으로 추가되는 거죠. 그죠? 확장되는 거예요. 위아래로는 그냥 안 하기로 했어요. 약간 해볼까요? 사이즈를 직접 입력해서 하기는 지금 해상도를 여기다 직접 입력하기가 좀 그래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다 비활성화 되어 있어요. 직접 입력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사이즈를 키우는 거는 이거를 더 이렇게 키우면 같은 비율로 커지는 거예요. 여기도 확장이 됩니다. 여기도 확장이 되고, 이러면은 이미지가 오히려 이렇게 해볼까요? 그냥 이렇게 해볼게요. 그냥 이렇게 하고 나머지 것들도 나중에 하는 것들도 다 이렇게 키워질 거예요. 그러면 아직은 해상도를 직접적으로 수치를 정할 수는 없어요. 그냥 비율만 맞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생성형 확장 여기를 누릅니다.
이렇게 해놓고 아무것도 넣지 말고 여기에 프롬프트를 집어넣으면은 그게 영향을 받으니까 저는 그냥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확장이에요. 위아래로 지금 하얗게 된 부분이 확장되는 거니까 여기 생성을 딱 누르면은 이렇게 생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시간이 걸려요. 저 제 실시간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확장이 됐어요. 여기에 초점 맞고 이쪽은 아웃포커싱이 돼가지고 초점에 안 맞는 이 상태. 어때요? 요거 비율 보면은, 비율이 아니라 해상도 보면은 FHD를 넘어섰어요. 그죠? 굳이 그래서 제가 이렇게 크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저는 FHD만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키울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얘를 뭐 이거는 크게 많이 키운 건 아니기 때문에 뭔가 날아가고 그런 건 없어요. 여기 100%로 키운 거거든요. 예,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좀 더 키우면 이제 조금씩 깨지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지는 않으려고 했는데 이제 시작을 했고 여기 기록을 했기 때문에 그냥 진행을 하겠습니다. 비율은 맞기 때문에 비디오를 만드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엔터 해서 확장 선택을 한 다음에 얘를 이제 저장을 해야 돼요. 그죠? 얘를 저장을 해야 되니까 여기서 그대로 이 이름 그대로 가지고 온 이름 그대로 저장을 할 겁니다. 여기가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여기가 레이어가 생성이 됐어요. 그죠? 이 상태로는 이 이름 그대로 JPG, PNG, 이건 JPG죠. 그죠? JPG로 저장이 안 돼요. 그래서 얘를 배경과 하나로 합치겠습니다. 이동투 선택하고 눌러서 배경과 이미지 병합 이렇게 하나로 만든 다음에는 이 이름 그대로 이 상태로 그대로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냥 이렇게 저장. 자, 이러면 뭐 굳이 뭐 포토샵이나 이런 PSD 파일 이런 게 필요 없고 그냥 있던 이름 그대로 JPG로 저장하는 거예요. 그냥 해상도는 그냥 책으로 그냥 두겠습니다. 그대로. 자, 이렇게 해서 저장 누르면 저장이 됐어요. 있던 장소에 그대로 저장한 겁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멈추면 돼요. 여기를 눌러서 멈추는 동작. 자, 얘를 딱 멈춥니다. 이렇게 멈추고 포토샵을 이제 다시 나중에 다시 실행을 하겠죠. 자, 여기 보시면은 얘는 16개 비율로 변경이 됐어요. 나머지 애들은 그대로인데, 그래서 나머지 애들을 조정을 할 겁니다. 이왕 하는 김에 저는 이걸 다 해볼 거예요. 개수가 꽤 많아요. 55개. 자, 포토샵 열어서 파일에 자동화, 여기 보면 일괄 처리라는 게 있어요. 자, 일괄 처리 한번 눌러보면, 자, 방금 전에 제가 만든 폴더 이름이에요. 이건 액션을 담고 있는 폴더 이름. 뭐 예전 거 쓰려면 여기 뭐 확장 이런 거 요거 내가 선택을 하면 됩니다. 새로운 파트예요, 이게. 그리고 여기서 제목을 지었죠. 제가 액션 제목은 1080p upscale이라고 이렇게 제목을 줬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선택이 됐고, 요 소스는 폴더체로 불러오겠다 이거예요. 이렇게 가지고 열린 파일, 뭐 열려 있는 파일 가지고 할 수도 있지만 저는 폴더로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다른 거는 뭐 굳이 손댈 필요 없어요. 여기에 이제 뭐 액션 열기, 명령 무시, 뭐 허위 파일도 포함 뭐 이런 건데 있는 그대로 거기 있는 상태로 그대로 할 거니까 요거는 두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장하고 닫기. 마지막 게 저장하고 닫기. 야, 저 여기서 선택을 해야 돼요. 여기서 내가 폴더를 선택을 합니다. 자, 확장 준비였죠, 그죠? 지금 내가 작업하려고 있는 게 확장 준비예요. 요거. 그러니까 폴더를 선택합니다. 폴더가 선택이 됐어요. 여기 주소 나오죠? 네, 요거. 그리고 이제 확인을 누르면 지금부터는 자동으로 지가 작업을 진행합니다. 제가 그 작업되는 부분은 빠르게 싹 진행하게 할게요. 자, 진행합니다. 자, 커피 한 잔 마시고 오세요. 자, 완료가 됐습니다. 완료가 됐는데 정상적으로 됐는지 제가 한번 폴더를 들어가서 이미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다 16개 비율로 완성이 됐죠, 그죠? 55개 항목. 처음에는 가로 세로가 같은 1024, 1024였는데 1001에 1126. 제가 FHD로 하려고 그랬었는데 위아래로 조금 더 확장을 하느라고 이렇게 돼버렸어요. 뒤로 옆으로도 더 벌어지고, 그래서 오히려 FHD를 넘어서서 더 크게 됐죠. 1920, 1080이었는데 훨씬 더 커졌습니다. 사이즈는 문제가 아닌데 뭐 비율도 같으니까 영상을 만드는데 문제 없습니다. 어떠세요, 여러분들? 엄청 편하죠? 예, 요거 하는데 한 10분 안 걸린 것 같아요. 이 많은 걸 다 하는데 저는 옆에 가서 뭐 다른 짓을 하고 왔죠. 하나를 불러도 한번 해볼게요. 지금은 여러 개를 한번 했는데 예를 들자면은 자, 요거 하나 해볼게요. 요거 열기. 자, 지난번에 한 걸로 한번 해봅시다. 오늘 거 말고 지난번 걸로. 사이즈가 오늘 건 사이즈가 좀 비정상적이니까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아, 미리 요것도 덮어쓰기가 되기 때문에 하나를 좀 복사를 해놨습니다. 원본은. 자, 요거를 가지고 그대로 한 장을 가져올 경우 어떻게 하는지 또 보여드릴게요. 아까는 여러 개를 전체를 했으니까. 자, 여기 재생 버튼 누르면 돼요. 재생 버튼 누르면 슉슉슉슉 됩니다. 자, 보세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저장은 됐을까요? 이렇게 여기다 저장이 됐죠, 그죠? 아까 이 아래에 있던 애가 16대 비율로 1920, 1080 정확하게 FHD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원래 딱 정사각형이었었는데 저는 이제 이거 가지고 또 영상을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네, 새로 오신 분들은 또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리고 주변 분들께 추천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